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클라라 강 송색소폰의 송입니다.
클라라 강송.
바쁜 십이월을 보냈어요. 아직 남아있지만 그래도 보냈어요.
네, 한 달 만에 이렇게 인사드립니다. 잘 지내셨죠?
유튜브 안 하냐고. 제일 중요한 건요, 유튜브 안 하냐고.
<laughs> 네, 저희가 사실 이렇게 메시아 공연을 한다고 광고 영상도 찍었고 다 했는데, 아, 유튜브를 안 한 게 아니고 고장이 났어요.
홍보 영상 했죠. 고장났어요. 편집기가 고장이 났어요. 그래서 못 올려서 죄송합니다.
네.
이렇게 오랜만에 돌아온 건 사실 이제 이번 뭐 전체 연주를 끝내고 메시아 공연했죠, 모베오가. 그 이야기 교수님 좀 설명해 주실까요?
네. 아주 추운 날 메시아 공연을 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 참석을 못했어요. 갑자기 추워진 그 목요일, 네, 금요일 그때 이제 연주를 했는데 너무너무 멋지고 황홀하고 감격적이고 눈물 나는 그런 연주를 했습니다.
어, 많이 추워졌죠.
영상으로 한번 봐주세요.
한번 먼저 그 영상 한번 보시죠. 네.
네.
아, 정말 너무 멋지지 않나요?
그렇죠. 다시 또 감동이 있어요. 저도 이제 저녁에 이렇게 늦은 시간에 다시 보거든요.
네. 네.
뭐 어떤 부분에선 복귀한다 그러잖아요. 복귀하듯이 바둑 두는 분들이 복귀한다고 하듯이 연주를 통해서 다른 연주를 앞으로 또 대비해서 다시 보고 있습니다.
한 분 한 분께서 너무 열심히, 어, 정말 악보가 뚫어져라 쳐다보시면서 놓치지 않으시려고, 어, 노력하시는 그 모습이 영상 안에 가득합니다.
맞아요. 아, 열심히 하셨어요. 마, 맞습니다.
제가 가끔가다 영상을 볼 때는 뭘 보냐면 <laughs> 클로즈업이 손가락으로 가요.
음, 맞아요.
그럼 두 분, 세 분이 이렇게 보일 때 손가락이 같이 가더라고요.
그렇죠. 운지하시는 게 딱 맞아질 때 그 매력 있죠.
예, 운지가 같이 막 움직이니까, 어, 감동적이에요.
그렇죠. 음. 그리고 이 연주를 하게 된 계기를 좀 설명해 주세요.
네, 사실 저희가 작년에 정기 연주회를 할 때 할렐루야를 한 곡 했습니다.
일 회 때죠. 예.
네, 이래 때. 그때 할렐루야를 들으시고 감동을 받으신 종교교회 강윤정 권사님, 어, 박달호 권사님의, 어, 네, 아내 되시는 분이신데 메시아를 전곡을 했으면 좋겠다 라고 하셔서, 어, 박달호 권사님께서 힘을 얻고 준비를 하셨습니다.
음, 후원도 해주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준비위원장님의 또 저기죠. 아내 되시는 분.
편곡자를 찾고 네, 악보를 만들어주시고 전곡은 하지 못했습니다.
못 모르고 도전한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laughs>
그런데 저희가 발치에서 스물두
맞죠.
어, 저희가 연주한 건 사실 스물한 곡 했죠.
네, 스물한 곡.
그런데 이제 노래도 있었고 악기도 있었지만 그래도 굉장히 많은 곡을 또 그 원효선 목사님, 색소폰 편곡을 열심히 전문적으로 해주시는 목사님께서 또 좋은 악보를 주셨고, 제가 그 악보를 구매해서 이제 사용하면서 이걸 할 수 있을까였어요.
네. 네. 선생님, 저희가 얼마 동안 연습했죠?
정말. 거의 일 년 가까운 시간을 연습했어요.
일 년 했습니다.
정말. 어쩔 수 없었죠.
사실 처음에는 기간이 많으니까 조금 여유를 부리기도 했었죠.
아마추어. 맞아요. 음.
근데 선생님께서 트레이닝 해주시고 또 단원분들께서 너무 열심히 애써주셔서, 어, 정말 멋진 공연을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것보다도 어, 헨델의 오라토리오 메시아를 오랫동안 그래도 공부하신 우리 김도준 지휘자님, 세종아트 색소폰 오케스트라 상임지휘자님이 또 이번에 저에게 도움을 많이 주셨어요.
네.
왜냐하면 이 메시아라는 연주가 단지 음악을 많이 안다고 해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그 부분에 대해서 공부를 오랫동안 하시고, 그리고 사실 또 메시아 공연도 많이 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저한테 그 얘기를 할 때, 아, 그래 내가 기꺼이 해줄게 하는 말에서 또 은혜스럽게 했고, 그리고 저희 팀들도 많은 걸 배웠어요.
<laughs>
결과적으로 놓고 볼 때 지휘자님 지휘를 통해서 많이 배웠다는 게 제가 가장 큰 성과입니다.
음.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저희 단원분들 소프라노에 그 선생님, 네, 네,
조이태 전사님부터 시작해서 단, 단장님이 일단 굉장히 힘을 주셨어요.
네.
저는 이봉호 단장님이 서 계심으로 은혜가 됩니다. 그리고 조이태 전도사님 정말 빠른 테크닉의 연습에 있어서 최고죠. 남들이 전공자냐고 물어봐요. 같이 참여했던 옌친장 선생님 저보고 그 사람 전공자냐고 물어봤어요.
그러니까요.
아니죠. 전도사님이신데 열심히 하셨어요. 그리고 다민이 많이 점점 성장한 그 중학교 삼 학년 학생이 얼마나 또 바쁜 와중에 열심히 했고 공부하는 학업 중에.
네. 다민이, 아우, 중학교 삼 학년. <laughs> 네.
그리고 알토 퍼스트에 계신 분들이요, 늘 성실함의 대명사예요. 강일순 권사님, 임기순 권사님, 장성수 장로님, 또 그 다음에 새롭게 또 들어오신 형남석 우리 단원 집사님도 어, 아주 귀한 분들이죠.
아, 네. 집사님.
그리고 늘 우리 팀의 아주 그냥 마스코트 같으시면서 성실함으로 보여주신 역시 우리 이권열 집사님하고 황희석 안수 집사님하고 이렇게 이분들이 퍼스트를 정말 빛내주시고, 거기에 또 터키에서 들어온 우리 제 군대 후배이기도 한, 어, 김경철 선교사가 또 열심히 노력을 했어요.
네. 황기석 집사님. 네. 김경철 선교사님.
그렇게 해서 이제 퍼스트를 채워주시고, 세컨 알토는 우리 박다로 우리 준비위원장님이 이 악보에 대해서도 애, 애착이 많으셨지만 굉장히 많은 관객 동원과 또 열심히 연습하시고 모든 걸 전반적으로 많이 아울러 주셨고, 그리고 거기에서 늘 실력 정말 또 탄탄하게 해주신 우리 김영훈 권사님.
네. 권사님. 네. 네. 후원과. <laughs> 네. 권사님.
제가 어떤 생각하냐면 김영훈 권사님 연주에 계시면 일단 든든해요.
그렇죠.
누군가는 한 파트를 책임져 주셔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네, 네.
그리고 거기에 또 전성종 집사님, 언제나 전성종 집사님 계시면 좋잖아요.
언제나 그 자리에.
저는 기분이 좋아요.
네.
그래서 전성종 집사님께서 도와주시고, 그렇게 해서 같이 또 세칸에 대만의 또 간자위 선생님이 아마 더 편했을걸요.
<laughs> 네.
이렇게 열심히 하신 분들과.
음, 맞아요. 네.
그래서 그렇게 하셨고, 그리고 테너 색소폰 파트는 원래는 선생님 계신데 갑자기 제가 불시에 그냥 바리로 가십시오 했어요.
저는 일 년 테너로 연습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laughs>
일 년 테너 연습하시고 바로 한 삼 주 정도 남겨놓고 제가 선생님 안 되겠습니다.
네.
바리. 이유는 뭐였냐면요. 어, 선생님이 가지고 있는 어떤 공명에서의 그 배음이 굉장히 많은 장점이 있어요. 노래를 하셨던 성악가가 지닌. 제 생각에는 아, 이 공연에서 다른 것도 다 좋지만 다른 멤버들도 잘하시지만 조금 더 공진을 더 활용하는 방법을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 배, 바리톤으로 가시면서 거기에 이승훈 단원이 이제 급하게 또 올라와서 테너로 왔고, 거기도 뭐 준비는 바, 바리톤으로 좀 했다가 난데없이 그렇게 했고, 그리고 또 그 덕분에 또 테너 파트는 우리 이종희 안수집사님 암수술하셨어요.
테너로. 안수 집사님. 또 그러니까요.
이건 뭐 밝히지 말라 그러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 직전에 저희가 사실 씨비에스 콩쿨 나갔잖아요. 그때 완전 회복 안 되신 상태에서 제가 눈물 날라 그랬었어요.
네. 아,
왜냐면 아직 암수술하고 회복 안 됐는데 그 연주를 꼭 서시고 싶어서 회복하려고 노력하셨대요.
네.
그리고 연주 때도 힘드셨지만 이틀에 걸친 공연을 너무 잘해주셨어요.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laughs> 음.
저라면 못했을 것 같아요. 진짜로. 어떻게 암수술, 큰 수술을 하시고 나서도 팀을 위해서 일 년 준비했으니까 서시는 모습에서 은혜가 됐습니다.
그리고 그냥 서셔, 뭐 그냥 악기를 들고 계신 게 아니고 정말 연주를 열심히 해주셨기 때문에 너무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하다는 말씀.
맞아요. 그리고 또 이현우 권사님은요.
네, 멀리서 오세요.
요새 또 바쁘셨어요. 뭐 직, 하시는 사업도 더 번창하시면서 이제 바쁜 일이 있었는데도 그 용인에서부터 열심히 항상 하시, 참여하시면서 하는 모습에 또 제가 도전을 받습니다.
네. 네.
그리고 바리톤 파트는 그 바리톤에는 정말 이제 홍희 선생님 제일 귀한 모습을 주셔서 감사하고, 또 용병으로 온 우리 정혜진 선생님.
홍인기 집사님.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만든 연주였어요.
<laughs> 또, 어, 천, 네.
음. 어, 대만의 디아파종 콰르텟의 우리 천 선생님은요, 천정희 선생님은 뭐 오히려 어쩌면 이 저희 팀의 바리톤이 열심히 한 거 덕분에 놓쳤던 부분 들어오는 걸 좀 봤거든요. 이게 뭐냐면 프로도 늘 연습하지 않으면 당황할 때가 있는데 그때 우리 팀이 그만큼을 끌어갈 수 있도록 연습하신 건 큰 성과라고 생각합니다.
아, <laughs> 네. 사실 저희가 악보를 미리 드리긴 했어요. 그래서 대만에서 열심히 연주, 연습하시는 걸로 저희가 알고 있었지만, 어, 연주 전 이틀 전에 오셨죠? 오셔서 수요일부터 계속, 어, 교회 수요 예배 특순, 목요일 연주, 금요일 연주, 토요일 또 파크 엘림에서 감사하게.
계속했죠. 맞아. 수요 특수는 뭐 어디라고 떠나서 교회에서 사천 명 정도 되는 그 앞에 서니까 프로들도 긴장하더라고요.
네. 네. 다들 떨더라고요. <laughs> 많이 떨더라고요.
<laughs> 어찌됐건 좋은 연주를 했어요. 그리고 파크엘림은 되게 따뜻한 연주를 했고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네. 네. 너무 아름답게 무대를 꾸며주시고, 어, 배려해주시고, 맛있는 음식도 대접해주시고,
대접받고. 대만 선생님들은요, 그 식사에 대한 걸 페이스북에 제일 많이 올리세요.
<laughs> 저희 요번에 오셔서 먹었던 음식들 하나하나 다 찍어서 올리셨다는.
하여튼 뭐 다른 것보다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저희가 이제 어떤 감사의 인사를 남기면서 드리고자 하는 메시지는 뭐냐면, 선수들과 같이 뛸 정도로 노력하는 거 일 년 동안 크게 색소폰을 발전시키는 중요한 원동력이에요.
선생님이 고생 많이 하셨어요. 왜냐면 그 <laughs>
<laughs> 그러니까 뭐 고생한 것보다는 이번엔 좀 편했어요.
네.
그래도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아, 네. 어, 선생님 많이 도와주셨고 저희들 위해서 이렇게 여러모로 뭐 테크닉적인 거, 그다음에 음악적인 거 많이 도와주셔서
저는 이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모베오가 지금처럼만 성실하게 가신다면 어, 정말 어떤 찬양곡이 와도 그리고 어떤 연주가 와도 잘 해내실 거라고 믿고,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 특히 아마추어 색소폰 연주자분들은요, 가장 중요한 건 연습과 그다음에 성실함으로 대하는 태도라고 생각합니다.
음. 아, 사실 중간중간 어, 지휘자 선생님이 많이 혼내셔서 저희가 좀 어, 어, 위축되기도 하고 아슬아슬한 시간들도 많았습니다.
위축될 때 있었죠. <laughs> 감사하게 생각해요.
그런데 어, 끝나고 나서는 다들 너무 기뻐하셨기 때문에 어, 성공적인 연주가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왜냐면 김도준 지휘자님은 그 내면에 뭐가 들어있냐면 정말 좋은 연주를 우선적으로 하자는 정말 프로 정신이 들어있어요. 제가 그 부분을 항상 존경하고 그리고 그 부분에서 배우고 있습니다. 어, 앞으로 저는 생각하는 건, 어, 이 모, 모베오가 했던 헨델의 메시아를 그냥 이걸로 끝내는 게 아니라 계속 요청이 오거나 여러분들이 또 이런 연주를 귀하게 이렇게 좀 듣고 싶다 하시는 곳이 있다면 하고 싶어요. 그런 연주 한번 해보죠.
그리고 함께 참여하시고 싶으시면 또 언젠가 또 기회가 될 수 있으니까.
또 모베오 여기도, 여기도 뭐 오른쪽 있나요?
네.
모베오에 오십시오. 다른 모집도 이런 것도 있고, 그다음 오늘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송색소폰에서 이렇게 이거 있잖아요.
네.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이런 걸 너무 안 했군요.
응.
저희는 시간도 다 채웠대요. 모든 걸 충족했는데 이제 이제 칠백 명 정도 되잖아요.
그러니까요.
여러분들이 정말 이, 이것도 좋지만 좋아요, 뭐 댓글도 좋고 그 다음에 구독 이렇게 해주세요.
좋아요. 빨간색 구독 꼭 눌러주세요.
네.
네.
자, 지금까지 클라라 강 송색소폰의 송인권이었습니다.
클라라 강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